자, 이백구십칠 번 다음 로그 방정식을 푸세요. 일 번. 자, 항상 뭐야? 진수 조건을, 자, 일 번 진수 조건을 먼저 해야지. 자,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이 자, 영보다 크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보다 크고, 두 번째 여기서 x가 영보다 크니까 진수 조건은 x는 영보다 크겠네. 자, 그래서 로그 자, 삼에 자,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하고는 자, 로그 자, 삼의 삼의 x에다가 얘가 로그 이는 삼의 구지. 그러면 우변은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로그 삼의 구엑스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하고 뭐야? 얘하고 같으니까 구, 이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이 구엑스가 되니까 넘어가면 칠엑스는 자, 이십일 돼서 따라서 x는 얼마? 자, 삼이 정답이네. 자, 영보다 크니까 맞지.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진수 조건을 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니까 자, 요거 x가 사보다 크고 x가 뭐야? 일보다 크니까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사보다 크겠네. 자, 그래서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로그 자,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로그 자, 사의 사지. 자, 진수 로그의 성질에서 여기 제곱 쓰고 제곱 써서 로그 사로 맞추는 거야, 밑을. 로그 사로 맞추니까 엑스 사의 제곱 될 것이고, 얘는 로그 사의 진수의 곱이니까 엑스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되겠지. 그럼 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될 것이고, 얘는 계산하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넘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넘기니까 플러스 이십 돼서 영, 뭐야, 어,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따라서 x는 얼마? 십 또는 x는 이가 되는데, 진수 조건에서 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가 안 돼서 이 번 답은 x는 뭐가 된다? 십이 된다.